안녕하세요, 라유입니다. 오늘 요괴워치4++ 시작해볼게요. 오늘은 과거 세계에 가면 되는데 여기 마침 거울이 있으니까 가볼게요.
ペローン。
여기는 눈이 오네.
いつき。
이츠키랑 타에를 만나러 왔어요.
ああ。
못 본 사이에 그 친구가 늘었다고. 저기 거기 새로 들어온 녀석이 수상하다고 뭐하는 놈이네요. 사카미 하루야다.
あはは。
조금 전까지는 적이었는데 여러 가지 일이 있어서 친구가 되었다고 케타가 말해줍니다.
何？
<laughs> 이츠키 뭔가 방심하지 않네. 케타가 데려왔으니까 인정해준대요.
ねえ。
타에가 그거보다도 무도회 얘기를 하자고 합니다.
ああ。
엠마 무도회 개최일까지 시간이 없대요.
うん。
몇 번이나 엠마 궁전에 갔었는데 엠마님을 만나게 해주지 않았대요.
うん。
신이 그거라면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고 엠마 대왕한테 직접 만나러 가보자고 하네요.
おい。
엠마 궁전으로 갑시다. 몇 번이나 와도 지나가게는 할 수 없다고 하네요. 이츠키가 그거 보라고.
うん。
신이 우리들한테는 이게 있다고 합니다. 엠마 대왕의 아련 허가서를 보여주었어요. 누라리현님의 직접 쓴 허가서. 엠마 대왕님의 직속 호위로서 이 녀석들의 면회를 허가한다 라고 써있었대요. 언제 그렇게 엄청난 요괴랑 아는 사이가 되었냐고 타에가 놀랍니다.
おお。
<laughs> 엄청나잖아? 미래에서 이런저런 일이 있어가지고
よし。
아무튼 지나가게 해달라고 합니다. 이제 이름도 말해주고 지나가게 해준다고 합니다. 크로온이래요. 말 그대로 검은 도깨비. 오, 뭐야? 분위기가 있어. 브금이 되게 웅장하네. 여기 거울 있으니까 찍고요.
ペローン。
오, 뭐야? 거울? 아, 여기 카이라님이 계속 앉아있었던 데 아닌가? 비슷한 느낌이네요. 느라리홍이 쿠로오니가 문을 열었다고는 들었는데 설마 인간들이 여기에 올 줄이야? 라고 하네요. 왠지 모른 척을 하는 것 같은데?
おい。
그냥 집에 가라고, 여기는 너네들이 올 곳이 아니라고 하네요.
え？
그럴 리가 없어. 누라리 씨 덕분에 여기까지 온 건데? 라고 하네요. 아, 이 시대의 누라리 씨하고는 첫 만남이라고 하네요. 미래의 누라리가 준 거구나. 우리들은 엠마 무도회에 참가하기 위해서 왔다고 이츠키가 말합니다.
ならん。
인간이 대회에 참가할 수 없다고 과거의 누라리홍이 말합니다.
待て。
기다리라고.
大王様。
대왕님. 얘네들이 차고 있는 요괴워치를 알아봤어요, 대왕님이.
ヌラリよ。
그냥 장난으로 온 것 같지는 않다고 얘기를 좀 들어보자고 합니다.
は。
신이 우리 가족은 요괴한테 영혼을 빼앗겼다고 말합니다.
何？
ああ。
그 녀석이 무도회에서 다음 엠마 대왕이 되려고 한다는 걸 타마모노마에가 자백했다고 하네요. 아, 타마모의 그 full name이 타마모노마에인가 보네. 그 녀석을 쓰러뜨리고 누나의 혼을 되찾는다고 이츠키가 말합니다.
ねえ。
하나 더 이유가 있다고 케타도 거들죠.
はい。
엠마 무도회 날에 태어난다고 하는 다음 엠마님을 우리는 구하러 왔다고 나츠메가 말합니다.
うん。
빼앗긴 영혼을 되찾기 위해, 그리고 다음 엠마를 구하기 위해서
なるほど。
알겠다고 참가를 해도 된다고 하네요.
やった
ただし。
근데 조건이 있답니다. 원래는 강한 요괴만 선택돼가지고 참가할 수 있는 거라고 뭔가 시련이 있을 것 같은데? 너네들의 실력을 보여달라고 하네요.
ー。
요괴워치의 격을 보여달라고.
なるほど。
랭크
ああ。
제가 A로 올려놨습니다.
うん。
대왕님이 너네들 이름은 뭐냐고 물어봅니다. 단체 이름. 요괴 탐정단입니다.
ああ。
なるほど。
그 이름으로 무도회에 도전을 하라고 하네요.
おい。
무도회 개최가 얼마 남지 않았다고 빨리 준비를 하라고 하네요.
ああ。
이츠키가 오늘은 일단 자기네 집에서 쉬자고 하네요.
大王様。
과거의 누라리홍이 진짜 괜찮겠냐고 묻습니다.
ぬらりよ。
그랬더니 대왕님이 자기는 엠마 무도회를 그냥 강한 애만 왕에 앉히는 게 아니라고 하네요. 그 힘이라는 게 대체 뭔지 정말 알고 있는 자만이 왕을 얻을 자격이 있다고.
はい。
그래서 다음 엠마님을 구하려는 저 자들은 그 힘을 알고 있다는 말씀이시냐고 누라리가 물어봅니다.
さてな。
이 싸움이 시작되면 자연스럽게 알 거라고 하네요. 저자들한테는 엄청난 힘이 있다고, 우리들의 운명조차 바꿀 정도의 무언가가 있다고 하네요.
ああ。
이츠키가 랭크도 올렸으니까 이제 출전 자격은 완벽하다고 합니다. 대회가 가까우니까 오늘은 슬슬 쉬자고 하네요. 네. 우스타가 맛있는 거 준비했다고 하는데
へへ。
뭔가 마지막 만찬 같은 느낌이 나네요. 아키노리가 잘 먹었다고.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제 방 준비해놨으니까 쉬자고. 여자애들은 다 쉬러 갔네. 우리들도 얼른 자자고 이츠키가 말합니다.
うん？
토우마 왜 그래? 두리번 두리번 하는데.
い や。
아, 사카미쿤 어디 갔을까?
うん。
아, 밥 먹으러 안 왔대요.
うん。
토우마가 좀 찾으러 가본다고 하네요.
うーん。
ありがとう。
슈텐도지가 멤버에서 빠져가지고 한동안은 배틀에 참가할 수 없게 되었다는데. 와, 반부금 봐. 이제까지의 반부금이랑은 또 다르네.
坂見くん。
사카미쿤 여기 있었구나. 츠키나미 토우마인가.
ね
그거 아슈라 고엔마루지? 응, 동결 거래요. 소라나키를 부활시키는 열쇠였다니 웃기다고.
え。うん。
그래도 엠마 무도회에 가면은 소라나키를 쓰러뜨릴 뭔가 수단이 생길지도 모른다고 토우마가 말합니다. 이제부터 무슨 일이 생길지는 모르지만 힘을 합쳐서 소라나키한테 대항하자고 하는데
おい。
네 힘에 기댈 생각은 없대요. 여차하면 내가 이 검으로 검무 마신 아슈라를 부르면 된다고 하네요. 사카미군이 검무 마신을? 뭘 놀라냐고, 너만 그런 거 부를 수 있을 줄 알았냐고 하네요. 이 도깨비족의 육체랑 피를 요성검에 바치면 자기의 몸에도 아슈라가 빙의할 수 있다고. 근데 그건 목숨을 바친다는 얘기랑 똑같은 거 아닌가? 네가 워치에 요성검을 넣는 거랑 똑같은 구조라고 하면서, 그렇지만 빙의의 힘은 더 세진대요. 피와 살을 바쳐서 한계를 넘은 힘으로 나는 소라나키를 쓰러뜨린다고 합니다.
よせ。
근데 그런 걸 하면은 너라도 무사하지 않잖아 라고 토마가 말립니다.
俺は
내 몸 같은 건 어떻게 되든 상관없다고 합니다. 공주님을 배반한 나의 죄는 목숨으로밖에 갚을 수가 없다고.
ふざけるな。
웃기지 마. 네 목숨을 버려도 된다고? 그런 거는 나쯤에는 바라지 않아 라고 하네요. 슈텐도지, 너는 틀렸어. 네가 어떻게 해서든지 아슈라를 빙의시킬 생각이라면 나는 전력으로 너를 막겠어.
許さない。
네 목숨을 그런데 쓰게 하지 않겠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이 검을 걸고 승부하자고 하네요.
我は酒呑童子。
나는 슈텐도지, 오랜 도깨비족의 피를 잇는 악귀래요. 네 각오를 보여줘라고. 이렇게 싸우게 됐네.
やるしかないね。
遊んでやる。はあ、鬼
はてはあ、俺様最強。ミッションコンプリート。
미션 컴플리트. 이걸로 끝이다, 사카미군. 좀 한다고. 근데 아직이라고 하네요.
俺は
말했잖아. 나는 모든 것을 바쳐서 죄를 씻는다고. 막을 수가 없다고 하네요. 결국에 피와 살을 바쳐서 아슈라를 부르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憑依剣舞魔人アシュラ、我に力を。はあ、
いい血だね。
도깨비족 형이 자기를 부를 줄 몰랐다고 하네요. 내 피를 쓰려고 무리를 했다고. 당신은 아슈라라고 합니다. 아슈라 고엔마루의 검무 마신. 이게 그 녀석의 결의랑 각오 받아들이겠다고 하네요.
俺が番人よ。
토우마한테 힘을 보여달라고 하네요. 네 힘을 보여달라고. 너한테 자격이 있으면은 자기를 뛰어넘고 손에 넣어 보이라고 하네요. 사카미군 설마 너는 얘한테 힘을 주려고 목숨을 바쳐서? 설마? 자세 똑바로 잡으라고. 친구의 그 죽을 힘을 다한 각오를 쓸데없이 만들지 말라고 하네요. 사카미군 너의 각오 받아들일게.
行くぞアシュラ。
간다 아슈라. 와, 슈텐도지가 목숨을 바쳐서 불러낸 아슈라.
やるしかないね。
얘를 쓰러뜨리면 아슈라를 손에 넣는 거죠.
ご利用お待ちしております。
やるじゃん。僕たちの勝ちだ。
이기긴 했는데 뭔가 마음이 그렇네요. 슈텐도지가 죽었어. 네 힘 잘 봤다고. 츠키나미 토우마, 너를 새로운 힘의 주인으로서 인정한대요. 아슈라 고엔마루는 내가 잊는다고 고맙다고 합니다. 사카미군한테. 아슈라 고엔마루를 손에 넣었어요. 아슈라를 빙의 소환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じゃあよろしくな。
그럼 잘 부탁한다고.
相模君。
사카미군! 죽지는 않았네. 다행이다. 왜 그렇게 무리한 거야, 바보야. <laughs> 바보야라고는 하지 않았습니다. 아슈라의 힘을 너한테 양보하기 위해서는 이것밖에 방법이 없었대요. 그 검 잘 써보라고, 츠키나미 토우마. 너라면 아슈라의 힘을 극한까지 높일 수 있을 거라고 하네요. 내 역할은 이걸로 점점점. 일어나 사카미군.
미안하지만 넌 여기서 끝났다고. 나는 절대로 말하지 않는다고.
ね
공주를 지키는 거지? 조금 더 강해져서 같이 나츠메를 지키자고 하네요.
ふん。
당연하다고. 너한테 명령받고 싶지 않다고 하네요. 아무도 안 죽고 힘을 얻었다. 기분 좋은 아침이라고 하네요. 준비는 다 됐다고.
うん。
과거에 타에랑 이츠키도 이제 사정을 알아서 미래의 엠마님이 그렇게 됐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세계를 구하고 모두들의 영혼도 구하고 바빠질 것 같다고 이츠키가 말하네요.
うん。
자, 그럼 슬슬 엠마 무도회에 갑시다.
あ、
아, 근데 하루야가 안 왔다고 하네요.
え。やれやれ。
어제 방에도 안 왔다고 합니다.
おお。
ふん。
너네들이 부르니까 나왔다고 조금은 감사하래요.
ちょっと。
사카미꾼 갑자기 나오면 깜짝 놀라잖아.
何？
뭐야, 이 녀석이 사카미 하루야? 어떻게 봐도 요괴인데? 라고 이츠키가 말하네요. 공주님한테 미안하다고 다음에 나타날 때는 조심하겠다고 하네요.
はあ？
너네들 페이스에 어울려줄 생각은 없지만 힘이 필요하면 부르라고 하네요.
うーん。
있잖아, 토우마. 어제 그 녀석이랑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뭐 특별한 거 없다고 같이 힘내자고 말했다고 하네요. 아무튼 엠마 무도회에 얼른 가자고 하네요. 슈텐도지가 멤버에 돌아왔습니다.
うーん。
ああ。
자, 얼른 서두르자고 하네요. 뭔가 긴장된다고.
皆の者、
엠마 무도회 개회식을 진행하겠다고 합니다. 그 전에 대왕님이 뭔가 하실 말씀이 있다고 하네요.
すべての妖怪たちよ。
새로운 대왕을 결정할 날이 왔다고. 엠마 무도회에서 승리한 제일 센 자가 엠마 대왕의 이름을 잇는다고 하네요.
ただし。
하지만 단순히 힘만 세서는 안 된다고. 동료들의 상처를 보듬을 줄 아는 자, 전략적으로 동료를 움직일 수 있는 자, 그런 재능이 있는 자가 모두를 이끌 수 있을 거라고 하네요.
さあ、
자, 모두와 힘을 합쳐서 이 싸움에 도전을 하는 게 좋겠다고 하네요.
それではこれより閻魔舞踏会を開催する。
엠마 무도회를 개최합니다. 권투를 빈다고 하네요. 뭐지? 저 반대편에 있는 애 누구야? 힘을 합치라고 물러 터진 소리하고 있다고 하네요. 다음 엠마 대왕은 자기라고 하네요. 제가 소라나키인가?
ああ。
이제 예선전이 시작된다고 합니다.
ね
예선전은 휴식 없이 3회전.
え。
뭔가 센 녀석들밖에 없는 것 같다고.
うん。
준비를 하고 나서 가자고 합니다. 휴식 없이 3회전이라고 다시 알려주네요. 세이브도 불가능하고 배틀 이외에서의 회복도 불가능합니다. 준비됐습니다. 가운데 빼면은 되게 귀엽네.
おう。
뭔가 포켓몬 같은 그런 느낌이 드네. 마주보고 서 있으니까.
頑張ろうね。僕たちの勝ちだ。
예선은 되게 간단하게 이겼네요. 다음. 오, 뭔가 익숙한 요괴들이야. 아, 뭐야. 후유냥이 그 후유냥이네요. 케타신, 너네들도 왔냐고 하네요.
やれやれ。
아는 애들이야.
ああ。
승부.
行くよ。ロックオンだ。
私が守る。
마지막은 누구냐? 엥? <laughs> 도깨비 3마리. 검은색, 빨간색, 파란색. 얘네는 좀 세 보인다.
やったね。
예선 돌파 축하해.
ありがとう。
고마워, 타에.
お前たち。
이 무도회에서 누나의 영혼을 빼앗은 요괴를 반드시 찾아내자고 합니다. 이츠키가. 지금까지 싸워온 요괴 중에는 없었다고 나츠메가 말하네요. 아직까지는 뭔가 못 찾았어요?
申し訳ありません。
뭐야, <laughs> 갑자기. 대단한 정보를 못 얻어서 죄송하다고 하네요.
ちょっと。
물음표가 어째서 너네들 여기 있냐고 하네요. 뭐야. 타마모. 이런 데서 뭐 하냐고. 또 영혼을 운반하러 온 거냐고 신이 화내네요.
お前。
이츠키도 화내고.
くそ。
도망갔네.
行きましょう。
타마모를 쫓아갑시다. 아, 여기 있네.
タマモ。
너네들한테 할 말 없다고 타마모가 말합니다.
お前。
그럴 마음이 없어도 말하게 해주겠다고 이츠키가 영혼을 보낸 요괴를 빨리 알려달라고 하네요. 그랬더니 타마모가 자기도 목숨은 아깝다고 그런 거 안 알려준다고 합니다. 우리가 엠마 무도회에 참전하고 있다는 걸 알고는 막 이렇게 비웃네요. 정면에서 그분을 쓰러뜨리러 가다니 그렇게 바보일 줄은 몰랐다고.
ふざけるな。
당연히 질 것 같으니까 알려준다고 하네요. 그분은 엠마 대왕님의 친아들이라고. 그 이름은?
뭐야, 갑자기 죽었어. 타마모가 영혼이 되었어. 입이 너무 가볍다고. 타마모의 영혼이 제발 살려달라고 합니다.
うん。
네 목숨은 주인인 내 거라고 하네요. 타마모의 주인이라고? 신의 엄마랑 이츠키 누나의 영혼을 빼앗은 요괴.
はあ。
나를 그렇게 뒤를 캤으면서 이름도 모르다니. 내 이름은 시엔. 엠마 무도회에서 승리할 다음 엠마가 될 자래요.
お前。
시엔, 네가 누나를. 인간 따위가 요마계에는 왜 왔냐고 하네요.
くそ。
너랑 싸우려고 왔다고?
愚かな。
인간의 영혼이 엠마의 그런 자리보다도 중요하다고 하는 거냐고. 어리석다고 하네요. 뭐가 이상하냐고 신이 말합니다. 짧은 삶을 쓸데없이 발버둥 쳐서 사는 것보다 나의 힘이 되는 게 더 도움될 거라고 하네요.
ふざけるな。
뭐 이런 게 다 있어. 그 보잘것없는 생각을 엠마 무도회에서 깨부숴 주겠다고 시엔이 말하네요. 결승까지 와보라고. 그렇게 찾아다니던 요괴가 엠마 대왕의 친아들? 저런 게 엠마 대왕이 된다고? 하고 케타가 드물게 화를 내네. 마치 자기가 왕이라도 된 것처럼 말했다고 타에가 말합니다. 시엔 반드시 이기겠다고 신이 말합니다.
みんな。
힘든 싸움이 될지도 모르지만 자기한테 힘을 빌려달라고 합니다. 오, 정체가 밝혀졌네요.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만 해보고요. 다음에 다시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안녕.